트위치인가 히바나인가. 그리고 라이온 있다. 라이온 그리고 컴퓨터 방 있다. 붕붕아 잘 봐라. 라이온.
3명, 3명.
이제 라이온 히바나.
나이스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라이언 저기
한 발 더.
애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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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. 이런 씨.
밖에 라이언.
그러면은 히바나 트위치 죽었나 보다. 라이온 1층 간다.
이거 이기면 이기는 거지.
다시.
트위치 불어놨겠다.
라이온 돌아간다. 라이온 돌아서 간다.
카메라 핑 찍지 마.
라이온 1층 그 뭐냐 거기로 돌아서 간다.
옥상에 올라갔다.
계단 한 명.
여기 들어올.
You're about to get scanned.
들어왔다 들어왔다.
Starting the timer.
계단 계단 계단. 그 사무실 들어가는 계단. 저 우리 로커 있는 계단 말고.
흰개? 흰개? 저기 그 동쪽
동쪽 계단.
계단 들어갔어.
동쪽 계단 거기 문 밖에 라이온 있어.
오야. 나 피다, 나 피다, 나 피다.
아, 자이래, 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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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이.
잡았어, 잡았어.
일단 와서 안전한 데서, 안전한 데서.
<laughs>
이제 없다?
Enemy drone incoming.
이제 없다?
Starting the clock.
힐 총알 없다?
누구 들어왔다.
스위치 여기.
부상 부상 부상. 잡았다.
Op 4, last stop standing.
샷, 샷. 이겼다, 이겼다.
네. 형, 내일 오신대요. 네.
카메라
라이온 룸 쪽에 있나 보다.
뒤쪽에, 뒤쪽에.
15 seconds left.
뭐야?
로커 쪽에 있어?
10 seconds left. Op 4 eliminated.
예.
Mission successful.